안녕하십니까. 정남향의 전원주택 금액 절충이 가능한 주택 한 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현재 주택은 둔내 고속전철 역사 오 분 거리, 둔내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정남향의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 둔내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정남향의 퓨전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들어오는 진입로도 확실하고 주변에는 다른 이웃들도 있어서 무섭지는 않습니다. 집 앞으로 계단 밑으로 넓게 펼쳐져 있는 텃밭과 정원을 꾸밀 수 있고 텃밭으로 넝쿨 식물을 키울 수 있는 장소입니다. 또한 비닐하우스도 한동 준비되어 있고요. 방향은 정남향으로 시야가 멀리까지 터져 있는 전원주택이지요. 대지로 오백사십사 제곱미터, 도로는 오십일 제곱미터로 전체 토지는 오백구십오 제곱미터로 백팔십 평입니다. 건평은 오십구 점 오십 제곱미터로 십팔 평에 해당하지요. 집 옆으로 하우스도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창고처럼 쓰셔도 되고 아니면 텃밭으로 사용하셔도 되는 비닐하우스 한 동도 준비되어 있지요. 경량철골 구조로 방 하나, 욕실 둘, 그리고 시원한 거실과 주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바베큐 파티샤로 사용하셔도 괜찮지만 하우스로 그대로 농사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아직 마당에는 공사가 덜 끝나서 마사토와 주차장에 깔아놓을 쓴 잘가를 잘 펼쳐놓으면 예쁘고 새로운 퓨전 한옥이 될 듯 합니다. 정말 뷰는 깔끔해요. 시원시원하게 멀리까지 잘 보이지요. 거실 앞에 펼쳐 있는 데크입니다. 거실에서 바로 문 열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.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식수는 지하수입니다. 방향은 정남향이고 사용 승인일은 신청 중에 있습니다. 계획관리 지역이지요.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에 위치해 있는 주택입니다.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현관, 삼중으로 넓게 열리는 중문. 본 주택은 창을 사방으로 많이 만들어 놓아서 주택이 밝고 환합니다. 어디에서든 실내에서 실외를 바로 바라볼 수도 있도록 창이 정말로 많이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. 또한 거실은 아주 넓고 쾌적합니다. 들어오는 현관은 길 쪽으로도 있지만 정원 쪽으로도 있습니다. 실내를 한 바퀴 빙 돌아보고 있습니다. 거실에서 바라보는 바깥의 뷰이기도 하지요. 둔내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오 분 거리에는 케이티엑스와 터미널, 면사무소, 마트, 은행 등도 있습니다. 주방입니다. 삼 구짜리 하이라이트와 상하부장 싱크대입니다. 매매가는 이억이지요. 아이씨에서 가까워서 쉽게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때로는 별장처럼 가족 펜션처럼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아니면은 쉬러 오실 때 들렀다 가도 좋을 듯 하고요. 물론 생활 공간으로 두 분이 사시기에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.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고. 일 층에 있는 방입니다. 본주택에는 욕실이 두 군데 있습니다. 들어오는 현관에 또한 밭으로 나가는 현관 쪽으로 거실의 욕실입니다. 오셔서 쉬었다 가시기에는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. 공기는 맑고 깨끗하며 산야에 잘 둘러싸여 있고 전망과 부유도 가시거리가 넓게 내려다 보이는 그러한 주택이지요. 마당으로 연결되어 있는 현관입니다. 거실이 아주 넓어서 거실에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강원도 횡성군 갑천면에 위치해 있으며 전체 토지는 백팔십 평입니다. 건평은 십팔 평으로 매매가는 이억입니다. 둔내 아이씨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쉬러 오시거나 별장이나 가족 펜션으로 사용하기에 적당한 주택입니다. 또한 오셔서 주거 환경으로 쓰셔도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공간이 잘 짜여져 있는 주택입니다. 마당에는 텃밭과 비닐하우스도 한 동이 있습니다. 매매가는 이억입니다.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